제주항공 참사 1조 5천억 원 보상 한도, 즉시 지급 방침. 제주항공 참사, 그 어느 때보다 충격적이고 믿기 어려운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파장은 단순한 사고를 넘어서는 중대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단순한 숫자나 사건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깊은 원인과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그들의 계획은 무엇이었을까? 이제 이 사건의 핵심을 파헤쳐보자. 1조 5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보상 한도가 설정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주항공은 이 사건에 대해 즉각적인 보상 지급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들이 피해자들에게 즉시 금전을 지급하겠다고 발표한 것이 그 자체로 끝일까요? 깊은 내막을 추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사실은 사고를 처리하는 방식이 단순한 보상 지급을 넘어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상 한도가 1조 5천억 원으로 설정되었을 때 그것은 단순한 금전적 보상의 개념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이 숫자는 제주항공이 직면한 심각한 위기의 깊이를, 그리고 그들이 위기 대응에 있어 얼마나 철저하고 강력한 결단을 내렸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제주항공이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 것은 단지 사고를 수습하는 차원을 넘어서 그들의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전략이었기 때문입니다. 사고의 여파를 최소화하고 고객들의 신뢰를 다시 얻어야 하는 상황에서 그들이 선택한 길은 보상 그 자체보다는 신뢰 회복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왜 제주항공은 즉시 지급 방침을 내세웠을까요? 표면적으로 보면 그들의 결정은 단순한 피해자에 대한 즉각적인 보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 뒤에는 한층 더 복잡하고 미묘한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사고 직후의 급박한 상황에서 피해자들의 고통을 덜어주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들은 사고의 충격에 따른 피해자들의 감정적 고통을 최소화하려 했을 것입니다. 피해자들이 겪고 있는 상실감과 불안을 즉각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은 그 자체로 인도적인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점은 제주항공이 이 사건을 결단으로 돌파하려 했다는 사실입니다. 즉, 단순히 보상금을 지급하는 차원이 아니라 사건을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처리함으로써 그들의 위기 관리 능력을 보여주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제주항공이 즉시 지급 방침을 내세운 이유는 사고 이후의 혼란을 최대한 빨리 진정시키고 그들의 미래를 위해 필요한 신뢰를 복구하기 위한 필수적인 수단이었던 셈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이 인정한 것은 사고에 대한 책임이었습니다. 단순한 피해 보상이 아니라 회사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인가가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제주항공은 이를 통해 외부와 내부 모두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보상금을 지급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고, 이는 그들이 장기적으로 기업 이미지를 회복하려는 전략의 일환이었습니다. 책임을 명확히 하고 이를 신속하게 실행에 옮김으로써 그들은 더 이상의 불확실성을 줄이고 여론과 고객의 신뢰를 회복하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사실 이러한 결단은 단지 피해자들에게 보상금을 지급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제주항공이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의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중요한 전환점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결정은 또한 위기 상황에서 회사의 리더십을 강하게 부각시킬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제주항공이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은 사건이 단순히 경제적인 손실을 초래하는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제주항공의 존재를 위협하는 중요한 계기였으며 그들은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필사적으로 움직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즉시 지급 방침을 발표한 이유는 경제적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신뢰를 되찾고 기업의 미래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제주항공이 자신들의 명예와 이미지를 지키기 위한 고도의 전략이었음을 암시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 그들은 단지 금전적인 보상을 넘어서 고객들과 사회에 대한 책임을 확실히 하고자 했으며, 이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도 밀접하게 연결된 문제였습니다. 제주항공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재정립하고 사고 후에도 더욱 강력한 신뢰를 쌓기 위한 전략을 구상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1조 5천억 원이라는 금액이 그 자체로 중요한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제주항공이 이렇게 큰 금액을 설정한 이유는 그들의 존재를 위협하는 이 사건의 심각성을 반영하는 것뿐만 아니라 업계 전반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도 담겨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바로 그들은 이 정도로 보상하지 않으면 자신들의 사업이 계속될 수 없다는 위기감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끝은 어디일까요? 보상 한도 설정과 즉시 지급 방침 발표가 제주항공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까요? 그들은 단지 경제적인 손실을 막기 위한 한 수를 둔 것일까요? 아니면 그들의 명예와 이미지를 지키기 위한 고도의 전략을 펼친 것일까요? 비록 사건의 모든 진실을 알 수는 없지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제주항공의 선택은 단순한 위기 대응이 아니라 그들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을 설정한 것이었음을. 그들의 결단은 그 자체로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 사건이 불러올 결과는 단순히 경제적인 손실을 넘어서 제주항공의 향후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제주항공 참사 이후 그에 대한 언론의 반응은 예상과는 달리 충격적이고 논란을 일으키는 내용들이 다수 등장했습니다.
언론은 사건의 심각성을 넘어서 제주항공의 대응 방식에 대해서도 예상치 못한 비판과 찬사를 동시에 쏟아내며 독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대해 서로 상반된 의견이 격렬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주항공의 즉각적인 보상 지급 방침에 대한 언론의 반응은 처음에는 전반적으로 긍정적이었습니다. 피해자들에게 즉시 보상금을 지급하며 책임을 다하려는 모습은 칭찬받아 마땅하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았습니다. 특히 사고 직후 급박한 상황에서 빠른 결정과 실행은 그 자체로 대단한 대응이었다는 평이었죠. 이런 반응은 대다수 대중들이 회사의 신속한 대처를 높이 평가하며 제주항공의 이미지 회복을 돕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더욱 충격적인 비판들이 존재했습니다. 일부 언론은 제주항공의 대응이 책임 회피의 수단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들의 빠른 보상 지급이 단순히 피해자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목적이 아니라 사건의 본질을 흐리고 회사의 이미지 회복을 위해 상처를 덮으려는 전략적 움직임일 뿐이라는 의혹을 제기한 것입니다. 이 보상금이 정말 피해자들의 고통을 치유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제기하며 제주항공이 사고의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 충분한 반성과 진지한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또 다른 반응은 과연 이 정도 금액이 제주항공의 진정성 있는 보상인가? 라는 날카로운 질문이었습니다. 일부 매체는 보상 금액이 천문학적이지만 그 한도를 설정한 것에 대해 회사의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비용으로 해석하며 단지 금전적 측면에서의 처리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보상 한도가 1조 5천억 원에 달하는 이유가 제주항공의 경제적 위기를 방지하고자 하는 의도가 강하게 내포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들이 의도한 책임을 다하기 위한 처리가 아닌 사업적 생존을 위한 전략으로 봤습니다. 또한 일부 언론은 이 사건이 제주항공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열어줄 기회로 작용할 것이라는 놀라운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즉, 이번 사건이 제주항공을 단지 사고의 피해자로 남게 하지 않고 위기에서 회복하는 강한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게 해줄 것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이들은 제주항공이 위기 상황을 기회로 바꾸는 모습을 보여주며 향후 더 강력한 신뢰 회복과 고객 중심의 새로운 전략을 제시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의견들이 모두 일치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주항공의 신속한 대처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은 매체들도 있었지만 반대로 언론의 지나치게 낙관적인 평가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내놓은 것도 많았습니다.
일부 언론은 너무 빠른 대처가 오히려 문제를 덮으려는 시도처럼 보인다면서 더욱 철저한 사고 원인 분석과 회사의 구조적인 변화가 우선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제주항공 참사는 단순한 사건을 넘어서 언론의 다양한 시각과 의견을 불러일으킨 중요한 이슈가 되었습니다. 각기 다른 관점에서 이 사건을 분석하며 사회적 논란을 일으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진정한 의미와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